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팡스카이 캠프와 토요 공동체에 몇 번 참여하셨나요?
네, 저번, 아니, 작년 여름과 이번 겨울 두 번 참여했습니다.
네. 팡스카이 캠프에 왜 자꾸 참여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저희 방학 때 늘어지고 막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캠프를 참여하면 그럴 시간도 없이 어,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어서 계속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방학을 쉬는 기간이라고만 생각하고 항상 방학이 되면 노는 게 일상이었는데 방학에 팡캠을 가게 되고 나서 아 팡캠을 가게 되니까 뭐 시험 기간에도 못 해본 열네 시간 공부를 하게 되고 개학하고 나서도 너, 뭐야 넘사라고 생각했던 애들과 비등비등해지니까 그게 좋아서 이렇게 계속 참여했던 것 같아요.
캠 오고 성적의 변화가 어떻게 됐나요?
어, 평균이 구십 점대 초반 정도가 나왔었는데 팡캠 오고 나서 토공까지 하고 나니까 구십 점대 후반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팡스카이 캠프 오기 전에는 팔십 점대 초반이었는데 팡스카이 캠프 다녀온 후에는 구십 점대 초반까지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캠프 다녀오기 전과 팡스카이 캠프 다녀오고 난 후에 변화가 있다면 뭘까요?
어, 가기 전에는 공부 한 시간 하면서 한 삼십 분은 휴대폰 만지고 화장실도 자주 왔다 갔다 했었는데 갔다 오고 난 뒤에는 아 가서 한 다섯, 다섯, 여섯 시간씩 앉아있는 연습하고 나니까 집에 와서도 이렇게 공부할 때는 공부만 하는 습관이 들게 된 것 같아요.
그럼 그 팡스카이 캠프와 토요 공동체의 매력은?
음, 아무리 팡캠에 가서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온다 해도 한 달 정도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기 쉬운데, 근데 매주 이렇게 와서 선생님과 같이 계획표를 짜고 매일 공부한 것을 쌤한테 보고하면서 그 공부하는 습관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 것 같아요.
팡스카이 캠프에서는 수십 명의 아이들이 다 같이 공부를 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자극이 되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토공에서는 각 조마다 담당 선생님이 일주일씩 계획을 세워주시기 때문에 좀 더 체계적으로 일주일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부를 열네 시간 내내 하다 보면 솔직히 사람이 그걸 맨, 맨입으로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간식을 좀 하루치별로 이게 소분을 해서 가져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문제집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은 종류를 가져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너무 많이 가져오면 제가 이번에 해봤는데 진짜 정신없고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딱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한 다섯 개 정도만 가져와서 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팡스카이 캠프에 오기를 망설이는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저도 캠프 오기 전에는 열네 시간 공부한다는 말에 막 한숨만 나오고 오기 싫었는데 막상 오면 시간도 되게 금방 가고 내가 이 정도로 공- 많이 공부했나 할 정도로 많은 것을 끝낼 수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laughs> 그럼 팡스카이 캠프 다녀오기 전과 팡스카이 캠프 다녀오고 난 후의 변화가 있다면?
전에는 공부 한 시간 할 때도 막 휴대폰 삼십 분 하고 화장실도 여러 번 자주 왔다 했, 자주 왔다 갔다 했었는데 팡캠 가서 다섯 여섯 시간씩 앉아서 <laughs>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다 보니까 와서도.
그러면 팡스카이 캠프와 캠, 캠프 후속 프로그램인 토요 공동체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팡스카이 캠프에서는 수십 명의 아이들이 같이 공부를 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더 자극이 돼서 어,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토공에서는 어, 담당 좀 담당 아니 아 다시 다시.